독일 하이델베르크 철학자의 길에서 보이는 하이델베르크 시내입니다. 멀리 하이델베르크 성이 보이고요. 네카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보시는 이곳은 하이델베르크 구시가지입니다. 천오백육십삼 년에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 만들어진 바로 이곳은 성령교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교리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교리는 어떤 의미를 줍니까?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로마 교황청은 루터의 사상을 이단으로 정죄했습니다. 천오백이십일 년에 루터를 파문하기 위해서 보름스 제국의회를 소집했습니다. 이곳은 제국의회가 열린 보름스 대성당이고요. 루터는 바로 이곳으로 소환됐습니다. 루터는 바로 이곳에서 자신의 주장을 철회하라는 요구를 받습니다.
나는 황제와 제후들 앞에서 내 신앙을 철회하라는 요구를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한 나는 영원히 한 글자도 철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의 증거와 이성에 비추어 볼 때 나는 교황과 공의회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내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철회할 수 없고 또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아멘.
루터는 죽음과 같은 파문의 순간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은 유일한 근거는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것이 교리가 현실에서 작용하는 힘입니다.
시간이 흘러 천오백육십삼 년 하이델베르크로 돌아옵니다. 천오백오십오 년 아우크스부르크 화의로 인해서 루터파는 정식 종교로 인정받지만 장로교의 뿌리였던 칼뱅파는 여전히 이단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칼뱅파가 정식 종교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칼뱅파는 사회에서 부당한 대우와 차별, 박해를 받던 집단에 불과했습니다. 이때 성경을 근거로 성령교회에서 작성된 것이 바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었습니다. 이들에게 교리란 성경을 믿는 믿음을 체계화시킨 신앙 고백입니다. 그들에게 교리는 어떤 조직에 입회하기 위해서 외우거나 숙지해야 하는 그런 지식체계가 아니었던 셈이죠. 박해와 부당함, 심지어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견딜 수 있었던 비결이 그들의 교리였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이라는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탱하고 있는 힘은 무엇인가요? 현실을 견딜 수 있는 영적인 힘이 바로 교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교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교리는 우리 영혼의 요리입니다.